다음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한 김무성 미래통합당 의원을 고발. 우리공화당은 십팔 일 영등포경찰서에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를 거짓말하는 사람으로 매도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김무성 미래통합당 국회의원을 고발하였습니다. 우리공화당은 김무성 의원에 대한 고발장을 십오 일 우편 발송했고 십팔 일 오늘 고발장이 영등포경찰서에 접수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. 피고발인 김무성 의원은 십일 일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입장을 견지하고 탄핵 무효 투쟁을 내내 해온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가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지 않았다고 매도하며 조 대표를 거짓말하는 사람으로 모는 허위사실을 유포함으로써 조원진 대표의 명예를 훼손하였습니다. 이에 우리공화당은 김 의원 고발을 결정하고 김 의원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시켰습니다. 우리공화당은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에 대한 음해, 허위사실 유포, 비방에 대해 예외 없이 단호하게 법적 조치할 것임을 분명하게 알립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 이상입니다.